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한국에서 이번에 그 나이아가라를 답사하러 오신 작가 송화정 씨 모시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이번에 오셨는데 본인 소개 잠깐 부탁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송화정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한국에서 네이버 여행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함께 인스타그램으로 여행 정보를 알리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주로 이제 어떤 분야로 이제 소개를 하죠?
인스타그램으로는 해외여행을 조금 더 저렴하고 흔히 말하는 가성비라고 하는데요. 이제 그렇게 좀 알뜰하게 여행을 할 수 있는 그런 루트도 알려드리고 있고요.
네.
그리고 아이와 여행하시는 분들이 요즘에 한국에서 많이 좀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아이와 여행할 수 있는 팁이라든지 그리고 아이와 함께 가면 좋은 그런 여행지에서도 많이 소개를 하고 있어요.
네. 네, 이번에 좀 짧은 일정이지만 나이아가라 일대를 보셨는데 좀 어디 어디 다녀보셨고 어떤 느낌이신지.
네네. 네.
네.
제가 예전에 토론토에도 한번 이제 잠깐이나마 살았던 적이 있어서 이렇게 낯선 도시는 아닌데요. 이번에는 아이랑 이제 온 건 처음이기 때문에 그 나이아가라에서 아이랑 좀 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좀 많이 찾아봤어요. 근데 좀 아쉽게도 날씨 때문에 많은 거를 하지 못했지만 이제 아무래도 대표적인 관광지인 그런 나이아가라 폴 주변을 많이 둘러봤고요. 그리고 그 나이아가라 이제 아무래도 한국 분들이 많이 가시는 그런 그 나이아가라 폴을 좀 볼 수 있는 그런 레스토랑 두 군데를 가서 식사를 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저는 아이와 아무래도 여행을 하다 보니까 좀 일반적으로 패키지 여행이나 아니면은 그런 그룹 여행객들이 하는 그런 코스 말고 조금 더 여기 현지 문화를 좀 더 즐길 수 있는 게 뭔가 없을까 고민을 하던 차에 이제 공연 일자가 이렇게 맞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아이스 링크장에서 피겨 선수들이 그 춤을 추면서 아이스 스케이트를 하는 것도 같이 보고 왔습니다.
네. 네.
네.
상당히 좀 특별한 그 경험을 하셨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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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여기 이제 둘러보시고 앞으로 이제 뭐 여러 가지 그 작품도 쓰시고 그러는데 앞으로 그 계획이 있으시면은 말씀을 좀 해주시죠.
네, 네, 네. 저는 네이버 블로거를 운영하고 있지만 어쨌든 제 궁극적인 꿈은 여행 작가로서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주는 게 꿈인데요.
네.
아이와 여행하는 그런 방법이라든지 그리고 좀 주의점 그리고 아이와 함께 가면은 좋을 그런 여행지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하고 싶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저는 올해 전자책을 또 출간할 생각이 있습니다.
네.
네네.
이제 그런 작품을 쓰려면 역시 본인이 좀 답사도 해야 되고 실제 경험도 해야 되는데요.
네네. 네네네, 맞아요.
다음 여행지 혹시 계획이 있으신가요?
아이와 함께하는 여행지는 올 10월에 태국이랑 베트남 여행 이제 한 달이 예정되어 있고요.
네, 네.
예.
아이와는 사실 이제 한국에서 워낙에 동남아시아 가깝기 때문에 자주 가는 곳이기는 한데, 어, 동남아시아에서도 좀 흔하게 알려지지 않은 그런 여행지를 제가 좀 좋아해요. 그래서, 뭐, 꼬창이라는 섬이라든지, 네, 그리고 이제 태국, 여기 베트남의 사파라는 곳도 갈 예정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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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아직 제가 이제 티켓 발권을 한 건 아니지만 사실은 겨울에 이집트를 갈 생각이에요. 아이랑 같이.
아, 예, 예, 예.
네, 네, 이집트도 생각하고 있어요.
네.
네.
거긴 뭐 겨울에 가도 날씨는 항상 그러니까.
네네네네, 맞아요. 네.
네. 좀 특이한 그런 컨셉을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는 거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일반적인 그런 여행은 아니지만 제가 좀 역사나 문화를 좀 좋아하는 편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아이가 지금 초등학교 딱 고학년에 올라가는 시점이라서 좀 다양한 그런 세계적인 그런 문화 경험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그래요. 오늘 바쁘신데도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예, 지금까지 송화정 작가님과 말씀 나눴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